哎呦，好水气了，乱。
下午16:17，长沙突降大雨，一秒钟天就直接变黑，现场画面真的是太吓人了。
최근 들어 전 세계적으로 기후 위기가 심해졌다는 소식을 뉴스를 통하여 많이 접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많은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한 LA 산불과 우리나라의 영남권 산불이 크게 번진 이유 또한 기후 위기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존재했을 정도인데요. 모두의 삶을 혼란스럽게 만든 갑작스런 기후 위기의 원인으로 현재 높은 수준의 이산화탄소 배출이 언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인지 이산화탄소 배출을 가장 많이 하는 중국이 기후 위기의 원인 중에 하나라고 지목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을 하늘에서도 알아차린 것인지 최근 중국에서는 심상치 않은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그들의 만행에 하늘이 분노한 결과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지난 19일 중국 남부 광시성 도심에서는 영화 같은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갑작스럽게 태풍보다 더 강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더니 하늘에서 비와 함께 우박이 떨어지기 시작했는데요. 말이 우박이지 투명한 돌덩어리가 내려오는 느낌이었습니다. 우박의 지름은 5cm로 무게는 대략 30g에 해당하여 정말 돌덩어리라고 봐도 무방했는데요. 이런 심상치 않은 우박이 도심 한가운데를 덮친 것입니다. 참고로 해당 우박이 1000m 높이에서 땅에 떨어졌다고 가정한다고 해도 그 우박을 맞는 이들은 3층 높이에서 흙이 가득 담긴 화분이 떨어지는 정도의 충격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마디로 멍이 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자칫하면 목숨을 잃을 수 있을 정도의 무서운 일이었던 겁니다. 사실 해당 지역에서는 우박이 떨어질 것을 미리 확인했었기 때문에 주황색 경보를 미리 발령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피해를 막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규모도 규모지만 사람들의 안일함도 한몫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박이라고 해봤자 별거 아닌 규모이며 대비할 만한 일은 아니었다고 생각했던 듯합니다. 아무래도 황사, 홍수 등에 비해서는 그다지 피해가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는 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이었는데요. 하지만 정작 우박이 쏟아질 때는 엄청난 강풍과 함께 비까지 쏟아졌습니다. 전쟁이 난 것처럼 커다란 굉음을 내며 떨어지는 우박으로 인하여 도심 하나가 아비규환에 빠질 수밖에 없었죠. 몇몇 노점상을 하는 사람들은 바람에 휩쓸려가는 자신의 수레를 붙잡았으나 오히려 자신들도 끌려가 목숨을 위협받았는데요. 그 외에도 강풍으로 인하여 금속 지붕이 날아간 것은 기본이었으며 나무마저 휘청거리더니 뽑혀버렸습니다. 우박의 크기와 강도가 너무 컸기에 자동차 및 건물들의 유리창을 박살내는 것은 기본이고 창고의 지붕을 뚫어버리는 경우까지 존재했죠.
해당 날씨는 하루도 지속되지 않았음에도 수많은 피해를 입히기 충분했는데요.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는 이미 모든 것들이 박살난 뒤였다고 합니다. 곧 한참 바쁠 때가 올 것이라고 예상했던 농민들이 밭으로 돌아갔을 때는 작은 새싹마저 짓밟혀 있었으며 대피하지 못한 반려견과 가축들은 힘없이 바닥에 쓰러져 있었는데요. 그 모습이 너무 처참하여 그저 한숨밖에 나올 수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미리 대비를 한 사람들조차 피해가 막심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우박은 단단한 강철 지붕마저 뚫어버려 축사에 대피한 가축들의 목숨까지 앗아갔는데요. 말 그대로 하늘이 중국을 버린 것 같은 광경이 이어졌습니다. 심지어는 집안에 있던 사람들도 집 안까지 밀려들어온 우박의 당황스러움을 금치 못했을 정도라고 하니 말이죠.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이런 일이 한 지역에서만 벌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박은 20일 중국 간수성마저도 아비규환으로 만들었는데요. 남부에 이어 서북부까지 처참한 광경이 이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시간 동안 쏟아진 우박은 세상을 하얗게 만들 정도였는데요. 처음에는 눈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새하얗던 우박은 그 크기와 소리가 심상치 않았다고 합니다. 4월에 눈이 내리는 것도 이상한 일이라고 생각할 만한 상황인데 그보다 더 기이한 일이 발생한 것이죠. 마치 냉동고에서 막 꺼낸 듯한 얼음들이 하늘에서 쏟아져 내리는 듯한 모습이 그들의 눈을 사로잡았는데요. 이런 기이한 모습들은 담이 큰 사람이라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중국 정부에서는 이런 기이한 날씨가 10년 만에 일어난 최악의 우박이라고 표현했으나 비슷한 일은 작년에도 일어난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에도 우박이 쏟아져 대피한 사람들이 많았으며 크기는 광시성과는 다르지만 간수성처럼 2에서 3cm 크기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우박 역시 위험한데요. 작년만 하더라도 우박에 맞아 몸에 멍이 들었다는 사람들의 증언이 속출했기 때문이죠. 이런 상황들을 미뤄 짐작하자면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기이한 현상의 강도가 심해지고 있다는 것을 판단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중국 정부에서는 딱히 이런 사태에 대해 해결책을 내놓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사태 외에도 수많은 문제들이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그중 하나는 바로 봄철이면 항상 한국에도 피해를 입고 있는 황사가 그 규모가 커졌다는 점입니다. 해마다 황사의 피해가 커지고 있지만 그 규모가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는데요. 최근에는 광저우 도심마저 삼켜버릴 정도의 황사가 들이닥쳤습니다. 도시가 흑빛으로 물드는 것은 이제 그들에게는 해마다 일어나는 비와 더위처럼 자연스러운 풍경으로 정착해버렸는데요. 정착되었다고는 표현하기는 했으나 달마다 벌어지는 풍경 앞에서 중국인들은 익숙해질 수 없는 모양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경악스러워하며 창문을 닫는 것에 불과했지만 이제는 그 규모가 정말 도심을 집어삼켰다는 표현이 들어맞는 수준으로 올라갔기 때문인데요. 심지어 모래 폭풍으로 봐도 무방할 정도로 도심을 집어삼킨 시기에는 낮인지 밤인지 전혀 인식을 할 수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문제는 규모가 커지는 것으로 모자라 이런 황사의 영향을 받는 반경이 넓어지고 있는데요. 양쯔강 이남 지역이 황사의 영향권으로 들어간 것은 15년 만의 일이라 중국 기상 당국에서도 당황스러움을 표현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런 이상 기후 현상은 우박과 황사만 있는 것이 아닌데요. 4월임에도 불구하고 눈이 오기도 하고 예고도 없이 갑작스러운 강풍과 함께 비가 미친 듯이 쏟아지기도 하는 등 하루에도 수십 번씩 날씨가 변하는 상황입니다. 이에 중국인들 스스로도 중국이 하늘에게 버림받은 것은 아니냐는 이야기가 절로 나오고 있는데요. 중국인들은 어떻게든 낙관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은 상황일 것입니다. 하지만 정작 그들의 상황을 지켜본 기상 전문가들은 비관적인 말들만 쏟아냈는데요. 바로 중국의 이상기후가 더 심해지면 심해졌지 나아질 수는 없을 거라고 예고한 것입니다. 이유는 바로 중국 내에서 진행하고 있는 인공강우와 관련되어 있는데요. 인공강우는 사실 세계적으로 그 위험도가 정확하게 확인되지 않아 함부로 사용하지 않는 기술입니다. 또한 실제로 대기 중에 빗방울들을 모아 구름을 커지게 하여 정확히 원하는 지점에 비를 내는 게 하는 것 역시 성공률을 장담할 수 없는데요. 만약 한 곳에 비를 많이 내리게 된다면 다른 곳에서는 가뭄이 들 수 있는 리스크도 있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세계적으로 해당 기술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하지만 중국은 무슨 자신감인지 별거 아닌 일에도 해당 기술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더위를 식히기 위해서 혹은 가뭄이 올 것 같아서든 급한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이 받을 피해는 생각하지 않고 움직인 것인데요. 덕분에 그들이 경험한 것은 끝없는 가뭄과 갑자기 발생한 우박, 뇌우 등의 이상 현상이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장마가 찾아와 홍수가 난 적도 있는데요. 이런 부작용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인공 강우 기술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서민들 역시 정부가 하는 일이기에 누구 하나 불만을 품은 이가 없는데요. 그저 하늘이 문제라거나 다른 나라가 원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신들에게는 잘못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그렇기에 해외 기상 전문가들의 이야기 역시 듣는 둥 마는 둥입니다. 물론 전문가들은 중국의 이런 상황을 안타까워하며 기이한 기후를 제외하고도 중국은 안전한 국가가 아님을 강조했는데요. 이런 기이한 날씨만 그들을 위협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불과 한 달 전 모두를 경악시킨 미얀마 지진의 영향을 중국 역시 받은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 중국의 남서부 원난성에서는 주택이 파손되는 사례가 발견되기도 했으며 지붕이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심지어는 부상자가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주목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내부적으로 조용히 넘어가려고 하는 움직임도 있었으나 태국에서 중국에게 시비를 걸 만한 더 문제가 된 일이 발생했었기 때문인데요. 바로 여러분도 다들 들어보셨을 태국 방콕에서 벌어진 30층짜리 건물이 무너진 사건입니다. 해당 건물은 감사원으로 중국과 손을 잡고 짓고 있던 건물이었는데요. 지진의 영향으로 무너진 건물은 중국 건설사를 낀 해당 건물이 유일했기에 더욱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중국은 현재까지도 다른 일에 신경을 쓸 수 없는 상황인데요. 중국 기업이 문제라는 것이 밝혀지는 순간 다른 나라와 계약해서 짓고 있는 공사들이 멈출 수 있기 때문이죠.
이는 중국이 영향력을 넓히고자 진행하고 있던 일대일로 사업에 차질이 생기는 일이기도 했는데요. 한국의 수주까지 다 뺏어가더니 이 모든 것에 어떠한 뒷거래가 있었던 것은 아닐지 의문을 안겨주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어떻게든 자신들의 건축 능력에는 문제가 없다고 이야기하고 싶었겠지만 불과 어제인 23일 또다시 중국의 능력을 의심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중국 수도 베이징에 있는 차오바이허 대교가 붕괴된 것입니다. 해당 대교는 완공된 지 26년이 된 대교로 베이징 도심과 북부 외곽을 연결하는 역할을 해오고 있었는데요. 2017년 균열 등 훼손된 부분이 발견되어 1년간 보수 공사를 진행했던 적이 있는 대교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보수 공사를 매년 하지 않았기 때문일까요? 한순간에 상판 가운데 부분이 끊기며 휘어지는 광경을 목격하게 되었죠. 다시금 중국의 건축물에 대한 의문이 생기는 순간이었는데요. 중국 정부는 특히나 대비는 전혀 하지 않는다는 인식을 심어주는 순간이었습니다. 현재 시진핑 주석은 트럼프 대통령과 관세 폭탄의 기싸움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기싸움을 할 시간에 중국의 내부부터 제대로 다지는 것이 필요한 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스스로 자꾸 나락으로 몰아가는 중국. 과연 그들의 추락은 어디까지일지 귀추가 주목되네요.